의석을 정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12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집회 경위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 송현수입니다. 제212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집회 관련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집회는 지방자치법 제45조 규정에 의거 2014년 4월 2일 소집 공고하고 오늘 제212회 시흥시의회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조례 및 기타 안건 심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심사 회부에 대한 보고사항입니다. 2014년 3월 17일 문정복 의원이 대표 발의한 시흥시 시민호민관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4건의 의원 발의 및 위원회 제안 조례안과 2014년 4월 10일 시흥시장이 제출한 시흥시 노인복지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건의 조례안 및 기타 안건이 제출되어 해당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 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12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제212회 시흥시의회 임시회는 부의 안건 처리를 위해 4월 1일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협의해 주신 대로 2014년 4월 15일부터 4월 18일까지 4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제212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 서명은 사전에 의원님께서 협의하여 주신 대로 김복연 의원님과 조원희 의원님으로 선출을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2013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안건은 시흥시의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내용을 검사하기 위하여 지방자치법 제134조 및 동법 시행령 제83조 시흥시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3조 규정에 의거 결산검사위원을 선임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결산검사위원 수는 3인 이상 5인 이내로 하고 결산검사위원 선임 방법은 의장이 추천하여 본회의에서 선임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2013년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은 의원님들과 사전에 협의한 바와 같이 대표위원회 김태경 의원님과 시흥세무사회로부터 추천받은 한태환 세무사, 황호근 세무사, 시흥 광명공인회계사 협의회로부터 추천받은 황경상 공인회계사, 이봉학 공인회계사 이상 5분을 결산검사위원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3항 2013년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하 의사일정은 2층 의회 운영위원회 회의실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 이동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